샬롬! 행복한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 양스대 목사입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추석 연휴인데 웬 심방톡톡? 우리 목사님 추석 연휴인데 쉬지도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심방톡톡을 시작하면서 저에게 다짐한 것이 있습니다. 여름 휴가로 인해 교회를 비운 것 외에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심방톡톡은 꼭 할 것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였기에 오늘도 변함없이 심방톡톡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왠지 사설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추석 연휴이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반가운 가족을 마음껏 방문하는 것도 어려운 것이 지금의 실정입니다. 그러나 화상전화나 또는 일반 전화로 부모님과 형제자매를 만나는 것 그 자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될 것이며 또한 힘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님 그 자체가 기쁨이고 감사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들은 풍성한 가을의 계절의 풍요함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삶은 이 땅에서의 축복을 통해 천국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윌리엄 노메인이 말하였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 최고의 마음은 감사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감사할 뿐만 아니라 미래적 현실을 바라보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미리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또 다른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감사를 고백하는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으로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감사는 믿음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를 알고 고백한다는 것은 그 마음에 성령 충만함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이 뜬구름을 잡는 듯 무엇인지 모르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한 삶이란 매 순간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안에 있는 것처럼 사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 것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함으로 충만할 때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의 기준점과 근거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느낌이나 또 다른 샤머니즘적인 신비로운 체험들이 신앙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성경을 읽으며 묵상하며 철저하게 자신을 말씀 앞에 세우는 훈련을 하여야 합니다. 말씀이 나를 이끌어갈 때 나의 나됨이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추석 연휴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부끄럽지 않고 떳떳하고 당당하게 성령 충만함의 말씀의 기준에 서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감사를 고백하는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을 통해 오늘도 신나고 행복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은혜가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금남교회 청년들이 부릅니다. 감사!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